형제여, 내 맘속에 늘 성령이 권하시네. 왜 주님의 구원을 떠나 죄 가운데 살려 하나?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형제여, 지체 말라. 이 기회를 잃지 말라. 주 너에게 복 주실 테니 곧 주 앞에 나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부터 37절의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37절까지 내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관계에서 스스로 무덤을 파는 길, 무덤을 파는 것, 이렇게 말씀 제목을 잡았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스스로 무덤을 판다. 자기 스스로 무덤을 판다는 것이죠. 그게 뭘까요? 오늘 여기 보시면 맹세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스어로는, 헬라어로는 옴니오라는 그런 단어가 맹세하다, 옴니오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서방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유럽 사람들 특히. 미국 사람들은 물론 링컨, 아브라함 링컨을 좋아하겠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워싱턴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역사가 짧으니까 뭐 당장 우리의 머리에 떠오르는 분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고, 한국 같으면은 이승만 대통령 또는 박정희 대통령, 뭐 더 멀리 본다면 뭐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럽인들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줄리어스 시저입니다. 그 본래 이름이 율리우스 카이사르라고 하죠. 가이오스 율리우스 카이사르. 이름들이 복잡해요. 거기는. 어떤 사람은 이름이 4개가 쫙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외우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 줄리어스 시저의, 영어로는 줄리어스 시저죠. 시저의 그 이름이 붙은 음식도 있고 상호도 있고 회사 이름도 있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러시아 같은 데는 황제를 차르라고 그랬죠. 또 독일 같은 데는 카이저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본래 이름은 카이사르인데 카이저, 그런 식으로 이제 발음이 되는 거죠. 무슨 뜻이냐? 황제라는 말이에요. 근데 본래는 줄리어스 시저의 가문의 이름입니다. 가문의 이름이 로마 시대에 그것이 황제를 말할 때 반드시 카이사르. 우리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요? 카이사르를 가이사라고 나오고 있죠. 가이사에게 바칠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라고 나오잖아요. 그 사람의 얘기인데 기원전 75년 7월에 어느 날 지중해를 항해하던 배 한 척이 해적의 습격을 받았어요. 아수라장이 됐죠. 해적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배에 있는 화물선과 또 귀중품을 모두 강탈한 다음에 두려움에 떠는 그 승객들 중에서 몸값을 뜯어낼 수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따로 추려내어서 억류를 했습니다. 마침 그 배에 타고 있던 훤칠한 키에 아주 잘생긴 그난 줄리어스 시저도 해적의 눈에 띄게 되었어요. 해적이 물었습니다. 넌 누구냐? 그때 나를 모르는가? 내가 바로 시저다. 머지않아서 천하를 호령할 자이니까 잘 기억해둬라. <laughs> 해적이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 잡힌 주제에 말이죠. 그래서 풋내기 주제에 이놈이 큰 소리를 치는군. 해적도 먹은 그 와중에도 태연자약한 그 시저의 대담함에 약간 놀라면서 물었습니다. 너 지금 어디 가는 거냐? 그랬더니 로도스 섬의 대웅변가 모른 선생님한테 가서 공부를 하러 간다. 좀 배우러 간다.
그랬더니 이제 해적이 보기에 좀 건더기가 있구만. 좋아. 네 놈의 몸값은 20달렌트. 20달렌트면 굉장히 큰 돈입니다. 네 놈의 몸값은 20달렌트로 해주지. 네 놈의 가신을 로마로 돌려보내줄 테니까 돈을 가지고 오게 하라. 그때까지 네 몸은 우리가 맡아두겠다. 그랬더니 시저가 있다가 갑자기 잠깐 하더니 시저가 끼어들었어요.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그 해적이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그럼 몸값이 비싸다는 말이냐? 그리고 물었더니 아니다. 내 목숨이 겨우 20달렌트냐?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다. 그랬더니 깜짝 놀래. 뭐라고? 아무리 많은 금액을 말한다 해도 부족하겠지만 네가 말한 금액의 2배 반 정도를 주겠다. 그러나 그 몸값을 지불하고 자유의 몸이 되면 너희들을 남김없이 다 잡아가지고 나무에 달아서 찔러 죽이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해적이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 그 젊은 놈이 말이죠. 그러니까 어이가 너무나 없어서 껄끌껄 웃으면서 야, 이놈 웃기는 놈이로구나. 그리고서 이제 시저가 그 가신이 갔다 와가지고 돈값을 가지고 와서 몸값을 가지고 와서 그걸 지불하고 풀려났습니다. 풀려난 시저가 그 다음에 군대를 모아가지고 해적들을 완전히 다 소탕해서 다 죽여버리고 사형시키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맹세한 것을 그대로 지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맹세가 그렇게 좋다는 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사실 맹세는 인간관계에 가장 어려운 것이죠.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은. 자, 왜 예수님께서 첫째로 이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을까? 거짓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거짓될까요? 그것은 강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가 자식에게 어떤 일을 결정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회는 많이 참견을 하죠. 그 부모가 간섭을 하게 됩니다. 자식들은 그것을 따르게 돼 있어요, 또. 근데 요즘엔 그렇지가 않죠. 부모들이 자식의 의견을 많이 존중하고 또 자식이 잘하는 것에 따라서 이렇게 적용하는데, 근데 예전에는 사실은 우리가 살아갈 길이 몇 군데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들이 오랫동안 살았으니까 잘 아니까 자식들이 이 길로 가라, 저 길로 가라, 이 길로 가라, 그래야 안전하고 그래야 네가 잘 살고 그래야 네가 성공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부모들이 누구나가 다 그렇습니다. 물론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식이나 부모나 그 자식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잘하는 것, 그 어떤 소질이라든가 그거를 부모도 모르고 자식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무엇을 잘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뭐가 소질이 있고 어떤 길로 가야지. 그러기 때문에 일반적인 것을 가지고 자식 보고 이렇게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문제는 본인 자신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본인 자신. 내가 뭘 잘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무엇에 소질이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50, 60이 돼서 저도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뭐 사회생활을 그동안에 뭐 제대로 뭐 한 것이 아니죠. 그 다음에 쭉 주님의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 목사로서 살아갔지만 미국에 와서 다른 일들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제가 잘하는 일을 알게 됐어요. 오, 참 이 부분에 내가 굉장한 소질이 있구나. 다른 일들을 했었죠. 처음에 미국 와가지고 생활비 벌어야 되니까 목회 활동을 하면서도 생활비를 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잘하는 일을 알았어요. 아, 이런 거에 내가 소질이 있구나. 이런 걸 내가 참 잘하는구나. 이런 걸 내가 집중할 줄을 아는구나. 나이가 그렇게 늦게 들어가지고 알게 됐다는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근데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본인도 모르고 부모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강제로 그 길로 가게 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부모의 잘못으로 돌릴 수도 없고 또 본인의 또 잘못으로 돌리게도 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약 보면은 맹세하는 것은 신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실행할 것을 강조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함부로 맹세하고 또 함부로 그것을 저버리는 거예요. 그러고는 문제가 생기면 교묘한 말로 변명을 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죠. 왜요? 그들은 율법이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걸 하게 되면 그들은 걸려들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죄를 지은 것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벗어나려고 그러한 죄를 거기에 얽혀들지 않으려고 그렇게 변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변호사들이 많고 또 아주 변호들을 잘하는 이유가 또 그런 것도 있다고 그래요. 특히 상인들은 그렇잖아요. 유대인 상인들과 계약을 할 때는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이 아주 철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민사에 와서 이민 처음 와가지고 방을 얻으려면 유대인들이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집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는 이제 어떤 사람은 이제 가족이 이민을 와가지고 계약을 맺으려고 아파트를 계약 맺으려고 할 때는 주인이 유대인이에요. 근데 유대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계약을 좀 꼼꼼하게 해야 되겠다. 이 사람들이 혹시나 잘 모르는 그런 것을 갖다 우리한테 속일 수 있으니까 참 잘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정신을 번쩍 차리고 하나하나 이제 따져가면서 물었더니 유대인이 뭐라고 그럽니까? 사실 그 계약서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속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사실.
언젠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굉장히 불리한 경우가 있죠. 하나하나 따지고 들어갔더니 유대인이 당신 같은 사람은 절대로 내가 우리 아파트에 들이질 않겠다. 당신 필요 없다. 계약 안 하겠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사실 계약은 서로의 약속이잖아요. 서면으로 하는 약속, 비약해서 말한다면 맹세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꺼리낄 것이 없고 서로 지키지 못할 것이 없다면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화까지 나며 안 하겠다는 것은 그가 진실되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헛맹세로 인하여서 내 자신이 무가치한 존재가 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도 26장에 보시게 되면 마태복음 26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잡히신 후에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이 모여있는 공회 앞에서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라고 맹세하게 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마태복음 26장 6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말하라 그랬더니 네가 말했다라고 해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자신을 확실하게 증거하시면서 장차 될 일을 여기서 예언하시잖아요. 맹세는 예언, 즉 선포의 의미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맹세라는 것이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바울도 고린도후서 1장 23절에 보시면 내가 내 영혼을 두고 하나님을 불러 증거하시게 하노니 그랬어요. 하나님을 불러서 증거하시게 할 정도로 그렇게 확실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할 때 또 얘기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그 당시 유대인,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의 비진실성을 배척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맹세라는 것을 하면서 언어의 비진실성이 거기에 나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이 나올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뭡니까? 두 번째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34절 36절에 보시게 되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자신이 한 맹세 혹은 약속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곤란 혹은 어려움에 처하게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그것을 그대로 믿고 어떤 일을 추진했다면, 만약에 그가 그것을 그 맹세대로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망하는 거예요. 또 결혼할 때 흔히들 나는 평생 당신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나는 평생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떠나버리고 맙니다. 다른 남자에게 가고 다른 여자에게 갑니다. 얼마나 큰 상처예요. 죄를 짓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 제9계명이 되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는 그런 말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탈리아에서 개최된 그 세계 체스 대회에서 서양 장기 대회죠. 거기서 챔피언 대회에서 소련 선수인 카포브가 도전자 콜치노이를 물리친, 그래서 선수권을 방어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 콜치노이가, 도전자가 그 경기를 하기 전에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저 어린아이 내가 완전히 이번엔 꺾어버리겠다. 사람들 앞에 아주 맹세를 했어요. 내가 그 아이를 갖다가 꺾질 못하면 다시는 내가 이 체스를 두질 않겠다 라고까지 맹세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챔피언이 그걸 방어를 했잖아요. 근데 그 뒷얘기가 아주 좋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호언장담을 했던 그가 한 방법이 뭐였느냐 하면, 색안경을 쓰고서 색안경을 특수안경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끼워가지고 상대방에게 비치도록 한 거예요. 그 상대방의 정신을 혼란하게 하는 것이죠. 화를 돋구는 거죠. 그래서 제 실력을 발휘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챔피언 카포브는 끝까지 잘 인내해가지고 도전자를 물리쳤던 것입니다. 이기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인생의 태도, 방법에만 매달렸지 목적을 상실한 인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사회 안에 목적이 없는 거예요. 목적이 전혀 없는 거예요. 방법에만 매달려버리고 맙니다. 현실에만 매달려버리고 마는 것이에요. 전혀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해야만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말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있잖아요. 정치계에도 있고 이 목회 사회에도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곳곳에 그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입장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돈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도둑질이나 다름이 없지요. 이것이 바로 맹세로 인하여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참다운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어떤 경우가 있어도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하늘을 가리켜서 맹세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하늘과 땅은 장차 폐하여 없어질 것이니까 하늘을 두고 맹세해도 된다. 그런 말 같지 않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직통됨으로 그것을 두고 맹세할 수 없다고 주님은 지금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또 땅으로도 하지 말라. 땅은 예수님의 재림시에 그리스도의 발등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땅을 두고 하는 맹세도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큰 임금은 바로 하나님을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두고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그러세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네가 하나도 그것을 검게 할 수도 없고 희게 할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자기의 신체 일부를 가지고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체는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내 것이라고 아무렇게나 다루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체를 파괴하는 모든 것을, 짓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결국 맹세라는 것은 자신의 신분과 능력을 잊어버린 자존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자존감이 없다는 얘기죠. 잊어버린 그것, 잃어버린 그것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맹세라는 것은. 자신이 없으니까 옳다 하지도 못하고 싫다 하지도 못하고 그리고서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없어요. 자신이 없으니까. 우리의 생애 가운데 쉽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외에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단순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37절에 보시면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하라는 단순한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교훈 같지만 사실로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에는 진실과 더불어 용기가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경우 진실에 눈을 감고 온전치 못한 것에 외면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번에 서초동에, 한국 서초동에 그 교사 사망한 사건이 있죠. 자살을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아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썽을 부린 아이 때문에. 부모는 무조건 자기 아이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부터도 지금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만큼 정말 착하고 좋은 아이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나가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부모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식은 누구나가 다 귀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도 누군가의 자식입니다. 귀하게 보는 그러한 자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에 교권이 땅에 떨어져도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양재동에서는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6학년 아이가 선생님을 때려가지고 3주 진단을 받아가지고 학교를 다시는 교사 생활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문제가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입니까? 부모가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엄청난 일들이 지금 우리의 사회 가운데 얼마나 일어나는지 몰라요. 자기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맹세라는 것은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나는 우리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겠다. 천만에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하겠다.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얼마나 복잡한 건지 모릅니다. 맹세라는 것이. 그래서 주님께서 그걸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것을 제대로 실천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다짐이라는 것도 있지 결심을 한다는 것도 맹세의 일종입니다. 다짐을 한다는 거 좋지요. 그러나 그것이 나쁜 데에 쓰이게 되면, 악에 쓰이게 되면 복수가 되는 거예요. 선한 것에 쓰이면 자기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파데레프스키라는 사람이에요. 폴란드 사람입니다. 파데레프스키. 그는 폴란드가 세계 1차 대전 끝나고서 초대 총리를 한 사람이에요. 본래 그는 피아노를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피아노를 치려고 그랬지만은 손가락이 너무나 두껍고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선생님들한테 퇴짜를 맞았어요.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다가 그는 코넷이라는 악기를 했는데 그 트럼펫하고 비슷하다고 그래요. 전 본 적이 없는데 트럼펫 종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했는데 그것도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데 때마침 유명한 작곡가의 피아니스트인 루빈스타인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 루빈스타인 앞에서 피아노를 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루빈스타인이 그 피아노 연주를 듣고 나서 얼마나 격려를 하고 칭찬을 했는지 몰라요. 그때 너무나 기뻤던 이 소년은 자기는 앞으로 매일 7시간씩 피아노를 연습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 루빈스타인 앞에서 맹세를 한 거예요, 한마디로. 그 맹세대로 그는 7시간씩 매일같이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기까지 매일같이 연습을 했던 거예요.
미국에 와가지고선 잠깐 생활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세계 1차 대전이 일어났는데 자기의 조국 폴란드가 소련이나 다른 나라들에 끼어가지고 뭐 독일이나 이런 나라에 끼어가지고 완전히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엉망진창이 될 때 그때 그 나라를 위해서 한 일이 있기 때문에 최초로 국가에 이제 공화국이 설립되면서 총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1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만두고 피아니스트로 활동을 했다고 그래요. 얼마나 참 7시간씩 연습을 하면서 그가 힘들었겠어요. 그러나 그는 그 성공을 이룬 사람이죠. 맹세는 자기 자신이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할 때에, 결심을 할 때에, 다짐을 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면 큰 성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 시간 이후로 나는 하루 두 번씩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적어도 1시간씩 읽겠다고, 하루에 1시간씩 읽겠다고 스스로 자신에게 다짐한다면, 맹세한다면 여러분은 사는 날 동안 언제나 죄의 길에서 떠날 것이며 생의 마지막 순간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갈 때 두 손 벌려 주께서 맞이하실 줄 믿습니다. 맹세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지만 또한 나의 내면의 세계에서 어떤 목적을 놓고 그것을 놓고 맹세할 때는 나의 또 다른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아름다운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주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맹세는 인간관계에서 있어서는 안 된 정말 좋지 않은 일이지만 그러나 나 자신이 또한 그것을 잘 다짐하고 나 자신이 맹세하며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때는 참으로 큰 일을 이룰 수 있다. 때는 그것을 통해서 나의 삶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 마음속으로 크게 다짐하고 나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